다음 뉴스입니다. 화합과 소통의 축제인 고흥 다문화가족 어울림 한마당이 군민회관에서 펼쳐졌습니다. 고흥군은 어울림 한마당 전에도 베트남, 필리핀, 중국, 캄보디아 등 10개국 국적별 다문화 가정 대표자들과 다양한 의견을 나누며 소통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다문화 가정은 이제 우리 사회의 중요한 구성원이자 동반자입니다. 문화와 언어의 차이를 넘어 한층 더 단단해지는 시간이었던 축제의 한 장면을 김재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현재 고흥군에 250명의 결혼 이민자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동남아에 위치한 섬나라이며 현재 고흥군에
다문화 가족 어울림 한마당을 시작하겠습니다.
고흥군이 2024 고흥 다문화가족 어울림 한마당을 지난 25일 고흥군민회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어린이 합창단의 노래와 캄보디아 전통춤으로 막을 열었습니다. 이어서 세계 의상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퍼레이드 입장과 표창패 수여, 나라별 노래자랑 및 화합 한마당, 다문화 가족들의 일자리 정보 제공을 위한 부스 운영 등 올해도 다양한 색깔로 진행됐습니다. 어울림 한마당은 결혼 이민자와 다문화 가정이 고흥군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서 가족들이 다시 한번 하나로 모여 상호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공영민 군수는 오늘 행사를 통해 각국의 문화와 삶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소통할 때 우리의 일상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이라며 고흥이 품격 있는 다문화 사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문화 가족에 대한 서비스 확대와 인식 개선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고흥군은 다문화 가정의 안정적 정착을 위해 정보화 교육, 한국어 교육, 결혼 이주 여성 친정 나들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자녀들을 위한 엄마 나랏말 교육을 통해 글로벌 미래 주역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고흥군은 다문화 가족을 위한 소통 간담회를 개최하는 등 다양한 형태의 가족에 대한 시정을 꾸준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재상입니다.